인스파이어 리조트 1주년 기념 초특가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일부 패키지에서는 기존 119만원 상당의 숙박 패키지를 18만원에 부터 예약할 수 있습니다. 최신 이벤트 및 프로모션 정보는 인스파이어 리조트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세계 요리와 고급 재료, 쾌적한 공간이 어우러져서 가정의 달에 부모님과 함께 방문하기에 적합한 장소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종도 인스파이어 리조트 내에 있는 셰프스 키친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특히 추천되는 고급 뷔페 레스토랑입니다. 참고사항으로 가격이 전반적으로 좀 높은 편입니다. 예산을 고려하여 방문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만 특별히 5월 가정의 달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네?
이거는
이건 후토마키로 저희 여기에 있는 생선들을 안에 넣고 새우튀김 여러 가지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맛있겠는데요? 여러분 잠깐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셨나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인스파이어 뷔페 셰프스 키친에서 5월 한 달 동안 특별 행사 한번 들어볼까요? 성인 부부 2명이 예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65세 이상 대신 부모님 한 분은 무료로 뷔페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냥 무료 입장이 되는 것이죠. 만약에 부모님이 안 계시면 어린이는 37개월부터 12세까지 무료로 한 명이 입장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고 적다 생각하지 마세요. 입장료가 워낙 비싸니까 큰 혜택이고 행사입니다. 특별한 이벤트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셰프스 키친과 연계된 패키지 및 전시 공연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많이 있어서 부모님과 함께하면 특별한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젊은 부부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시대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150m 길이의 초대형 LED 천장에서 보여지는 바닷속 세상의 고래 이야기 아주 아주 멋집니다. 탄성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시간입니다. 식사 전에는 이렇게 다양한 즐길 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파이어 내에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라든가 즐겁게 구경하시다가 시간이 되면 음식점으로 오시면 됩니다.
갈비, 소갈비 좀 한번 먹어봅시다. 죽도 나고. 어디, 어디, 여기?
따뜻하게 드셔요.
랍스타야, 랍스타.
다른 거 많이 먹어.
여기는 와인 바입니다. 와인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Dancing, dancing that fire, fire. I love to see how you move, darling. Oh, baby, please, you look so flawless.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I mean nothing? Do you want to be right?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I mean nothing?
빵 종류, 떡. 아, 이거 엿도 있네, 엿. 엿을 한번, 엿인가 봐요. 이건 인절미인가 봐요. 인절미. 모찌가 여러 가지 이렇게 모찌도 있고요. 와, 계피,
Do you want?
치즈케이크,
Do you want to be right? Do you want to be right?
우유빵,
Do you want to be right?
여기는 빵 종류.
Do me nothing. Do you want to be?
저는 후식으로 케이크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배가 불렀는데도 케이크 한 조각을 전부 먹었습니다. 아주 슈퍼하고 맛있었습니다. 여기 오시려면요, 예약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꼭 예약하고 오시고요. 특별히 주말이나 연휴 기간에는 예약이 빠르게 마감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예약을 꼭 권하고 있습니다. 직접 ABC 주스입니다. 이렇게 ABC로 사과 ABC 주스도 있습니다. 백포도 오이 주스, 백포도 오이 주스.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 nothing. Do you want to do?
네, 디저트, 여러 가지 디저트 종류입니다.
Let's see how you move, darling. Oh, baby, please, you look so flawless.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 nothing. Do you want to do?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 nothing. Do you want?
소라, 전복, 해산물이 있습니다. 달팽이, 소라. 와, 이쁘다. 여기를 예약하시려면요, 2층으로 오셔서 로툰다 샹들리에 바로 우측에 셰프스 키친 뷔페가 있습니다. 비용이 다소 비싸지만 부모님께는 특별한 날 최고의 선물일 것 같습니다. 호텔급 음식입니다. 고급 요리가 많이 있습니다. 음식 구성 및 특징을 한번 살펴볼까요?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등 다양한 세계 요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급 해산물과 육류, 가리비, 랍스타, 소고기, 안심, 양갈비 등 고급 재료를 활용한 요리를 선보입니다. 그런 다음에 셰프들이 직접 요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오픈 키친 형태로 시각적인 즐거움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저트 코너로 다양한 비주얼이 훌륭한 디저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식까지 만족스럽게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맥주, 와인 등의 알코올 음료와 탄산 음료, 그리고 커피 등이 무제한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습니다.
누드 주문 방법.
뷔페 운영 시간을 알아보겠습니다. 조식과 중식, 석식이 있습니다. 조식은 6시 30분부터 10시 30분, 72,000원, 성인, 그리고 소인은 36,000원입니다.
볶음밥, 항저우 볶음밥, 해산 해산볶음밥, 마라 크림새우,
중식은 12시부터 15시까지입니다. 15만 원입니다.
탕수육, 등심 탕수육입니다.
그리고 소인은 75,000원. 석식은 18시에서부터 21시까지 요금은 17만 원입니다.
고추 소고기 고추 소고기 볶음,
소인은 85,000원.
소스와 꽃게, 꽃게 볶음.
여기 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었어요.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니 정말 고기 냄새도 안 나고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제가 스테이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여기 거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an nothing. Do you want to do it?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an nothing. Do you want? Do you want to be right? Do you want to be right? Do you want to be right? Do mean nothing. Do you want to be right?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an nothing. Do you want to do it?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an nothing. Do you want?
민어, 회 종류입니다. 회 코너. 민어, 연어, 광어, 도미, 도다리. 와, 이쪽에 회가 많네. 초밥 종류입니다. 새우 초밥. 여기는 방어 초밥. 직접 셰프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십니다. 참치 초밥, 도미 초밥, 연어 초밥.
Dancing, dancing that fire, fire. I love to see how you move, darling. Oh, baby, please, you look so flawless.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쭈꾸미 조림, 전복찜,
Do I mean nothing? Do you want to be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해삼 초회, 전복이 많네요.
Do I mean nothing? Do you want?
요거는 소스.
Do you want to be right? Do you want to be right? Do you want to be right?
뭘까 한번 가봅시다. 제주 흑돼지 해물 삼합입니다. 아, 요거 이렇게 튀겨서 새우, 와, 갈비. 너무 맛있겠습니다. 장어구이, 그릇, 한우 떡갈비, 한방 갈비찜 맛있더라고요. 습, 삼계도 하얀 밥. 와,
근데 소고기.
간장게장. 너무 예뻐요. 물회, 여기서 물회를 만들어 먹는 곳입니다. 물회. 인스파이어 리조트 입장하시려면요, 이쪽에 여러 가지 주차장도 여기저기 있고 또 입구가 너무 많아서 들어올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 안내하자면 일단 주차는 주차장에다 하시는데 오로라 입구에 어린이나 부모님을 내려드리고 옆 주차장이 있습니다. 인스파이어 리조트 주차장 E, A, B, C, D, E에 주차를 해 놓으시고 입장을 하시는데요. 입구로 들어가면 거기가 이제 1층입니다. 1층으로 들어가면 폭포 옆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오르면서 폭포를 감상합니다. 자, 입구로가 1층으로 들어가지 않게 되면 이 폭포수 구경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폭포수 구경하는 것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폭포수 구경하면서 2층으로 올라가면 150m 길이의 초대형 LED 천장에서 보여지는 바닷속 세상의 고래 이야기 아주 멋집니다. 저절로 탄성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그 관람을 하시면 됩니다. 이 관람은 매시간 30분마다 펼쳐지는 바닷속 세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움직이는 샹들리에와 미디어 파사드 쇼 매시 15분에서 45분에 볼 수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 가지 매장들을 둘러보면서 눈으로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1층으로 내려가면 여러 가지 뭐 게임하는 것도 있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곳들 많고요. 볼링장이니 매장들이 각종 매장들이 많이 있어서 볼만한 볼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구경하신 다음에 점심을 예약하셨는지 저녁을 예약하셨는지 그 시간에 맞게 들어가셔서 식사를 하시면 하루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셰프스 키친과 연계된 패키지 및 전시 공연 등 아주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어서 부모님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에 아주 좋습니다.
Dancing, dancing that fire, fire. I love to see how you move, darling. Baby, please, you look so flawless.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I mean nothing? Do you want to be?
잔뜩 배부른 후에 이렇게 후식 디저트로 과일을 가져왔습니다. 수박, 키위, 또 이렇게 빵 종류, 케이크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케이크를 한 조각을 다 먹었네요. 음주를 못하는데요. 기분 내느라고 와인도 조금 가져왔습니다.
Do you want to be right? Do you want to be right? Do I mean nothing? Do you want to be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 Oh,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I mean nothing?